여보세요?
예, 사장님.
예.
이 폭스바겐 차주 맞습니까?
예.
차로 입구를 이리 다 막아놓으면 내는 어째 나가노?
뭔 소리입니까?
주차선에 차로 대야지 와 바깥에 길자에 대놓느냐 말이다, 내 말은.
주차장에다가 차 안 대져 있어요?
아니, 술 자셨어요?
아니요.
지금 내려와 보세요, 그러면. 차로 한번 보고 얘기를 해야겠다.
예, 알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혹시 주차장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셨어요?
예, 방금 전화드렸는데, 뭡니까?
네네.
전화드렸는데.
아니, 내려왔다가 올라가셨냐고요?
방금 제가 그쪽한테 전화드렸다 아닙니까?
네.
예.
아, 전화 주셨죠?
예. 뭐 하자는 거예요? 방금 뭐 차가 뭐 잘못돼 있다가 해가지고 내려가갖고 제가 방금 전화 드렸잖아요. 근데 아니라면서요.
무슨 차요?
이게 전화번호 맞네. 여보세요.
예.
방금 차 빼달라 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누구세요? 누구? 니 누구세요?
알아가 뭐 할 낀데?
누군데? 누구야?
아니, 그럼 모르면 알아봐야지. 내한테 물어보면 되나?
<laughs> 아니.
어?
여보세요?
퀴즈쇼를 나가도 그래 물어보면 상금을 안 줘요.
<laughs> 깽미네. 여보세요?
경미가 누군데요?
이거 맞네. 이 새끼 걸렸다 요놈. <laughs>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노?
그 차에 전화번호 적힌 거 내가 저장 찍어가지고 오랜만에 또 전화했지.
<laughs> 아, 치밀한 새끼.
딱 요 시간에 자빠 잘 시간이잖아.
<laughs>
응.
어제 많은데.
불은 안부를 내가 볼 때는 한 3주 전에 물어봤어야 맞는가 아이가?
<laughs>
뭐 생각도 안 나는갑지. 이 의리 없는 사람. 나는 의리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사람이야.
<laughs>
김보성이도 내 앞에 오면은 배신자가 돼본다. 이 의리 없는 사람 봤나? 이 변절자 같은. 이거 오랑캐 아니야 이거?
<laughs>
오랜만에 통화를 하면서 대화로 해야지. 점도록 막 꺽꺽대고 막 숨 넘어갈라 한다. 앰뷸런스 불러줄까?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하려고 전화했는데 난 이런 건 별로야.
아.
사운드가 너무 꽉 차잖아, 웃음소리로만.
<laughs>
이렇게 되면은 통화한 의미가 없지. 차라리 테레비 보면서 웃고 말겠다. 이게 뭐야? JTBC도 아니고 전두로 예능 프로 틀어놓은 것도 아니고 전두로 웃어 제낀다, 웃어 제끼.
<laughs>
아저씨 말로 좀 해라. 나가 한 살 먹더만은 머리가 고장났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이게 웃기네. 씨.
내 요즘에 그거 몸 등치 많이 키웠거든.
<laughs> 어.
육탄전 한번 할까?
<laughs> 야, 니 이제 아직 말 안 죽었네. <laughs> 언어의 마술사네. 와, 씨. 아, 녹음할 걸.
내가 녹음하고 있었다.
<laughs>
이 방송쟁이야.
내 유튜브 올라온 거 다 봤었나 그러면? 아 그래?
그거 올라오는 거 보고 전화했잖아.
솔직히 말해서 아까 자달라고 빡쳤었거든. 네가 전화해갖고 아 뭐고 이거 뭐 내 잠결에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이상하게 이상하게 봤더라고.
그리 판단이 안 쓰나. 나는 첫 전화에 바로 알아봤겠다. 이래서 이 전우애가 없고 사람이 이 뭐 혈연, 지연, 학연 이런 거 다 끝났다 인자. 어? 같은 동네 동생을 못 알아보면은 이거는 뭐 고장난 게지. 양로원 바로 가야지. 어?
아, 못 알아.
요양보호사들한테 보호를 받아야 될 입장인데 이제.
아 맞나, 못 알아보면 고장난 기가.
와, 곤치 줄까? 본드가 좀 발라야 되나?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난 섭섭해 지금 무척.
<laughs> 알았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연락 자주 할게. 미안하다.
이제부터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한 통씩 해라.
알았다. 식사하셨나요?
아니 내 식사 안 했으면 뭐 밥이라 사갖고 올라고 해.
아, 뭐 밥 사줄게.
그럴까? 뭐 먹지? 그러면 이제 또 내가 행님이라 부를 수밖에 없거든. 내 기준에서 밥 사주는 사람이 행님.
아 맞나?
밥 안 사주면은 일단은 변절자.
변질자가.
그러면은 우리 대패 삼겹살에다가 공기밥 한 8공기 할까?
여덟 건 결제 따먹는데. <laughs>
그래 해야지 뭐 배틀그라운드도 조금 하고 일하지.
요새 아직도 배틀그라운드 하나?
안 하다가 옷에 하지. 이거 랜덤 듀오로 들어가서 여성 유저가 걸릴 때까지 나는 나갔다 들어왔다만 하거든.
<laughs>
나는 음성 채팅하러 배틀그라운드 해.
니 그래 배그 못한다 이가.
배틀그라운드 음성 채팅으로. 당연하지. 배그는 못해도 배그 안에서 잘하는 게 있잖아 내가 또.
<laughs> 뭐 잘하는데?
뽐내 맡아가면서 총질하는 거 잘하지. 나는 옳은 뽐내만 맡는다. 올리브영, 에뛰드 하우스, 미샤 이런 거 말고 이브생 로랑, 디오르, 샤넬 이런 냄새 좋아해.
아 맞나?
뽐내도 종류를 가리거든. 메이커를 또 가려요.
아니 잠깐만. 보통 메이커를 안 하고 브랜드라고 하지 않나?
또 이 말 걸고 넘어진다. 어째 보고 이거. 장애물 달리기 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막 장애물 걷어 차볼까. 분명히 말했지. 나한테 무력으로 이길 수 없으면 그런 말 하지 마.
저는 의견 제시 같은 거 못 하나요?
난 너희 집 알아요 지금. 찾아갈 수도 있어요. 네.
온나 밥 먹으러 가자.
아, 다행히. 그럼 대패 삼겹살에다가 공기밥 80 그대로 가는 거지. 계획대로.
<laughs> 예정대로 오케이 가자.
오케이. 형님 집으로 갈게. 그럼 전화 내려온다. 넥스턴으로 일단 차 찌개 놓을게 내가. 그래 해야지 내 차로 한번 시승해볼까 애가. 어?
알았다. 얼른 오너라.
어.
아.